안녕하세요. 커피랑도서관 베트남 1호점을 소개합니다. 커피랑도서관 베트남 1호점은 호치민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1층 모습입니다. 1층 안쪽으로 들어오면 작은 세미나실도 있어요. 10명 정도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도 있답니다. 베트남은 독특하게 1.5층, 이곳에선 M층이 있습니다. M층은 편하게 쉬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이제 2층으로 가볼까요? 먼저 2층 발코니 쉼터를 보여드릴게요. 2층은 도서관 형태의 책상들이 벽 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2층 중앙에는 모여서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이 있습니다. 창문은 커피랑 도서관의 시그니처 책장 창문. 창가 쪽에서 촬영한 2층이에요. 3층도 발코니가 있지만 2층이랑 비슷하니까 패스. 2층이랑 다른 점은 한쪽 벽에 사물함이 있어요. 그리고 책상 배치도 2층이랑 많이 다르네요. 뭔가 커플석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수업도 중요하지만 우리들은 해야 할 공부가 있습니다.
수업은 조용히 눈빛으로만 썸 타요.
마지막으로 4층입니다. 뭔가 더 심플해진 느낌이죠? 계단으로 이동할 땐 조심해서 이동해주세요. 커피랑도서관 베트남 1호점은 야간에도 이쁘답니다. 끝!